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우왁굳이 리와인드에 관련해가지고 해명 방송을 또 했는데 요게 상당히 개소리가 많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리와인드 저작권 사태에 우왁굳이 또 입을 열었어요. 처음 입 여는 게 아닌데 이번에 또다시 해명 방송을 한 30분 가까이 했습니다. 일단 어떤 내용이냐면 이세돌 리와인드 뮤비가 저작권 침해 신고를 당해가지고 유튜브에서 내려갔죠. 그래가지고 신고한 사람이 이세돌 리와인드 뮤비의 영상에 쓰인 VR챗 맵을 제작한 뱁시트레인이었고, 이 뱁시트레인이 자기 맵을 제공한 걸 후회하고 있고 이름을 빼줄 걸 요구를 했는데 왁천지들이 이거를 무시해가지고 나는 결국 신고할 수밖에 없었다. 이래가지고 영상이 내려갔죠. 그래가지고 요 과정에서 왁천지들의 범죄 사실을 알게 되고 나는 굉장히 후회스러웠고 죄책감에 시달렸다. 이러면서 나는 몰랐다. 아이리칸나랑 헤비랑 사나가 왁천지들한테 괴롭힘을 당하고 있었고 사이버 불링을 당했고 러브 딜리버리 2 회사가 허위사실 유포 피해를 입어가지고 결국 회사 문까지 닫게 됐다는 사실을 나는 몰랐다. 그리고 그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됐을 때는 이거를 어떻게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이 없었다. 난 최후의 마지막 이제 회개로서 이 영상을 내가 이 범죄 집단에 가담했다는 사실을 후회하고 있고 죄값을 치르겠다는 생각으로 저작권 침해 신고를 통해 가지고 영상을 내렸다. 요렇게 이야기를 했다 이거죠. 자, 그래가지고 요 영상이 내려가가지고 난리가 나니까 우왁굳이 방송을 켜서 입장 발표문을 올렸다 이거죠. 자, 일단 우왁굳의 내용은 뭐 한 줄 요약하자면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는 말로 요약을 할 수가 있겠다 이거죠. 그래가지고 우왁굳이 이렇게 발표하니까 왁천지들이 요거 듣고 난리를 치면서 거봐라, 왁구정은 아무런 잘못 없다. 이 리와인드 저작권 침해 신고는 허위 신고였기 때문에 걔는 고소당할 거다. 이딴 개소리를 처하고 있다 이거죠. 자, 일단 우왁굳이 입장 발표를 했던 내용을 좀 보면 우왁굳은 방송에서 자기들은 VR챗이랑 계약이 되어 있어가지고 맵을 수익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사용하는 데 있어가지고 문제가 없다. 요런 희대의 개소리를 합니다. 이게 뭔 소리냐면 VR 제작자들한테 허락을 받지 않더라도 VR한테 허락을 받았으면 VR에 존재하는 모든 거는 공짜로 써도 된다라는 개소리거든. 근데 진짜로 진지하게 이런 개소리를 한 겁니다. 왜? VR의 제작자들이 VR에 자기들의 컨텐츠를 업로드를 할 때 계약에 동의를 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VR 운영이랑 거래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무료로 모든 걸 사용할 수 있고 거기에 있는 걸 전부 다 수익성 컨텐츠를 제작하는데 사용할 수 있다라고 자기들 마음대로 확대 해석해가지고 우리는 문제없다라는 개소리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VR챗이랑 계약을 했다고 해가지고 다른 제작자가 만든 컨텐츠의 모든 권리를 획득하는 거 아닙니다. 그리고 VR챗이 개인의 저작물을 사용할 허가를 해줄 자격도 없어요. 그런데 얘네들은 VR챗이랑 자기네들이 거래를 했다고 계약을 했다고 해가지고 다 써도 된다 이딴 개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진짜 진지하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진짜 대가리가 전능하죠. 그러니까 VR챗이 허가란 거는 자기네들 권한 내에서만 허가를 한 거예요. VRChat이라는 게임을 이용한다고? 게임 이용해. 그런데 안에 있는 개별적인 컨텐츠에 관해 가지고는 VR의 권한이 아닙니다. 그거는 니들이 알아서 할 내용이니까 우리는 신경 안 쓴다라는 마인드가 VRChat이고, 그 외에는 자기들이 뭐 VRChat에 다른 사람이 제작한 걸 쓰고 싶으면 그 사람한테 따로 허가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VR은 그냥 신경을 안 쓴 거야. 그런데도 얘네들은 저작권에 대해서 너무 무지하고 남의 거 훔쳐 쓰고 바꿔 쓰고 표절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거를 어떻게 허락을 받아야 되고 저작권 개념이 어떻게 되는지를 아무도 몰랐던 거야. 죄다 왁천지들 뿐이니까. 그쵸? 근데 이게 너무나도 당연하고 이게 너무나도 기본적이고 기초적이고 상식인데도 불구하고 이딴 것도 모르고 자기들은 VRChat에 허가 받았으니까 문제 없다 이러면서 희대의 개소리를 쳐 씹으렸다 이거죠. 이것도 진짜 당당하게 우리는 VR한테 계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했다니까. <laughs> 진짜로 뭐가 문제인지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이 정도 지능 수준에 사람이 수장으로 있으니까 교주로 있으니까 그 밑에 애들이 저작권에 대해서 뭘 알겠냐고. 밑에 저작권에 대해서 잘 아는 친구가 몇 놈 있더라도 이거 문제 된다고 말하면 무조건 밴당하고 카페에서 퇴출당했을걸. 그러니까 멍청한 애들만 남는 거야. 저작권 침해를 해도 문제 안 삼는 멍청한 애들만 모여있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런 문제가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는 거다. 왜? 대가리가 멍청하니까. 그쵸? 윗대가리가 멍청한데 어떻게 밑에 애들이 똑똑한 애들이 있겠냐고. 버추얼 문화에서는 이런 일이 흔한 게 아닙니다. 전 세계를 뒤져도 왁천지 버러지 같은 놈들이 특이한 케이스예요. 물론 저기 저 스페인 애였나? 한 명 있어. 그 한 명은 자기가 쓰는 모델링도 불법 다운로드해서 쓰다가 난리 나고, 자기 VR 뚜따 모델링으로 넨도로이드 만들려고 했다가 원 저작권자한테, 원 저작권자도 한국 애였거든? 원 저작권자한테 신고당해가지고 취소되고 그런 좀 이상한 애가 한 명 있었어요. 그쵸, 필리안이죠. 근데 웬만한 기업세면 요런 문제가 안 일어나기는 하는데, 뭐 버튜버 일러의 그림을 트레이싱 해가지고 자기가 직접 그림이라고 굿즈로 팔아먹은 적은 있었어. 모몬스즈 네네라고 병 한 명 있었고, 그러면 뭐 이상한 많긴 많네. 근데 왁천지들급은 아니었다. 그 정도 규모는 아니었다. 생각보다 그런 들이 많긴 해요, 범죄자들이. 자, 그러면서 이제 맵 제작자한테 허가를 받았었는데 이제 맵 제작자가 뭐 이제 와가지고 저작권 침해 신고했다, 억울하다, 요런 식으로 왁천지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쵸? 근데 사실이에요. 처음에는 맵 제작자가 선의로 맵 사용을 허가라고 제공을 한 겁니다. 그래가지고 리와인드 뮤비가 만들어졌고, 리와인드 뮤비는 제작 당시에는 허가받고 만든 뮤비가 맞아요. 그런데 그거는 이 왁천지 놈들이 범죄 집단이라는 사실을 몰랐을 때 허가를 한 거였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범죄 집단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 그 사용 권리를 철회를 한 거예요. 철회를 요구했는데 안 들어주니까 저작권 침해 신고해가지고 내린 거예요. 이거는 자신의 정당한 권리를 이용을 한 겁니다. 근데 이거를 직접 구매한 물건이라면 나중에 제작자가 사용하지 말라고 하더라도 법적 대응이 가능해요. 그런데 이거는 돈 한 푼 안 내고 공짜로 선의로 대여해준 물건을 빌려 쓴 거기 때문에 철회한다고 하면 얄짤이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누군가가 공짜로 주고 공짜로 쓰라고 하더라도 제대로 대가리가 박힌 저작권에 빠삭한 기업이면 에이 공짜는 안 되고 이거라도 좀 드릴게요 하면서 뭐 30만 원인지 5만 원인지 좀 준단 말이야. 왜? 나중에 문제 생기는 걸 막기 위해서. 아는 놈들은 알아. 일부러 공짜로 안 쓴다, 공짜로 제공하겠다고 해도 무조건 돈 주고 계약서 씁니다. 그러면서 기분 나빠할까봐 어떻게 이거를 저희가 공짜로 쓰겠습니까? 그래도 그 마음만 받겠습니다. 적은 돈이지만 이거라도 받아주십시오. 이러면서 30만 원, 50만 원 내는 것 이유가 나중에 문제 안 되려고 증거 남기려고 주는 거야. 너네들 몰랐지? 이거 일반인 잘 모르거든. 다 나중에 얘가 마음 바뀌어가지고 난리 칠까봐 그런 거예요. 그런데 이제 왁천지 놈들은 공짜에 눈이 먼 도둑놈들이라가 공짜로 쓰라고 하니까 써도 된다니까 써야지 해가지고 그냥 쓴 거야. 그런데 나중에 범죄자인 거 들통나고 철회를 당한 거다 이거죠. 그러니까 얘네들이 범죄자가 아니고 얘네들이 다른 사람을 막 단체로 가서 괴롭히고 허위사실 유포하고 사이버 불링하고 이런 거 안 했으면 계속해서 공짜로 사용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얘네들이 남의 저작권 침해하고 다른 사람을 사이버 괴롭힘을 자행하는 집단이다 보니까 공짜로 좋은 마음으로 사용을 허가했던 사람이 사용 권리를 철회한 거다라는 거예요. 억울하다고? 억울하면 니들이 범죄를 저지르지 말던가. 이 사람은 좋은 마음으로 대여를 해줬고 좋은 마음으로 이용 허가를 시켜준 건데 너네들이 잘못한 거잖아. 맞아 아니야? 그쵸? 자, 그래가지고 DJ맥스도 똑같은 맥락의 사건입니다. 펩시트레인은 쪼잔하고 말을 바꾸는 애고 이렇게 말하는데 왜 DJ맥스한테는 그렇게 못할까? 똑같은 사안인데? DJ맥스도 사용하라고 해놨고 나중에 철회한 거잖아. 맞아 아니야? 똑같은 내용이라니까? 왜 DJ맥스한테도 말 바꾸는 쪼잔한 놈이라고 하지 왜? 사용해도 된다고 해놓고 이제 와가지고 말 바꾸고 철회했다고 하지 왜? 맞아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DJ맥스도 좋은 마음으로 그래 뭐 팬게임 만든다니까 뭐 만들어 보세요. 좋은 마음으로 허가해줬단 말이야. 그랬는데 거기서 온갖 불법이 자행돼가지고 음원 저작권 협회한테 또 막 연락하고 정보 내놓으라고 하고 이러니까 귀찮아진 거야. 그래가지고 앞으로 2차 창작 다 금지다 때려버린 거예요. 만들지 말라고. 이것처럼 선의로 제공한 거는 언제든지 철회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선의로 제공해준 사람한테 피해가 안 가게끔 처신을 잘해야 되는 겁니다. 맞아 아니야? 그쵸? 그러니까 제공을 받았다면 그 사람이 철회하지 않게끔 실망시키지 않게 착하게 열심히 성의 있게 활동할 필요가 있다 이거죠. 그런데 왁천지들은 자신들의 범죄 사실을 숨겨가지고 다른 사람 지원을 받았던 거고 이후에 범죄 집단이라는 사실이 들켜가지고 지원이 철회가 된 건데 이거를 왜 억울해하는지는 진짜 이해가 안 가거든. 그쵸? 그러니까 얘네들은 선의로 빌려가지고 이용해가지고 만든 물건으로는 범죄를 저지르면 안 됐어요. 그런데 왜 음원을 무단으로 도용하고 무단으로 음원을 배포해가지고 선의로 제공해준 사람한테 피해를 주냐고. 걔네들 얼마나 빡쳤겠어. 맞아 아니야? 그쵸? 그러니까 DJ맥스는 왁천지들 때문에 굉장히 피곤했다니까. 그랬는데도 얘네들은 아직까지도 자기들이 범죄 집단이라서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줬다는 인식보다는 오히려 얘네들이 줬다 뺏었다고 말 바꾼다고 억울해하는 그런 얼척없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진짜 양심이 없는 거예요. 그쵸? 사고방식 자체가 우리랑 차원이 달라. 아직도 정신 못 차렸다니까. 자, 어쨌든 이 리와인드 뮤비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은 뱁시트레인을 설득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유튜브 저작권에 대해 가지고 잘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 가지고 조금 알기 쉽게 설명을 짧게 하자면은, 유튜브 저작권 침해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에서 판단을 해요. A라는 사람이 신고를 넣잖아. 그러면 그 A라는 사람의 주장이 설득력이 있는지 없는지를 일단 지들이 먼저 판단해. 증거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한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그 증거가 진짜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그럴싸하다라고 느끼면은 받아들여줘요. 그래가지고 뱁시트레인이 제출한 그 증거가 정당하다고 느꼈기 때문에 유튜브가 삭제를 한 겁니다. 그래가지고 삭제한 다음에 일단은 저작권 침해라고 하니까 일단 먼저 삭제를 해줘요. 근데 얼마든지 복구가 됩니다. 정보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삭제를 한 다음에 왁천지들한테 묻는 거야. 야, 일단 우리가 보기에는 이 신고가 정당하다고 생각해가지고 삭제를 일단 했다. 저작권 침해니까. 그런데 너네들이 억울하다고 생각하면 항소를 해봐. 반박을 해봐. 너네들이 정당한 증거를 갖고 있거나 혹은 신고한 사람이 허위라든지 아니면 착오가 있어가지고 잘못 신고를 했다고 생각하면 설득시켜봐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설득이 되면 복구를 시켜주고 그 다음부터는 유튜브가 손을 놓습니다. 억울하면 너네들끼리 서로의 개인정보를 교환했으니까 각자 법정에서 싸워라. 유튜브는 할 거 다 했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래가지고 저작권 침해 신고랑 항소는 실명 걸고 하는 거예요. 실명 걸기 싫으면 변호사 고용해서 하는 거고. 근데 조누는 변호사 고용하기 싫어가지고 돈 없어가지고 그냥 실명 까고 했다니까. 옛날부터 지금까지 쭉. 그런데 단 한 번도 고소를 안 당했어. 호로라이브한테도 안 당했고, 스텔라이브한테도 안 당했고, 니지산지한테도 안 당했고, 리액트한테도 안 당했고, 패러블한테도 안 당했다 이거죠. 자, 어쨌든 이 사건에 있어가지고 왁천지들은 이런 식으로 리와인드 뮤비의 저작권이 자기들한테 있다는 걸 증명을 해야 돼. 그래, 리와인드 영상에 등장한 VR 맵의 저작권이 자기들한테 있다는 걸 증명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런데 아까도 말했듯이 그냥 구두로 혹은 뭐 디스코드 채팅으로 이용해주세요라든지 뭐 그런 내용들밖에 없을 거란 말이야. 걔네들이랑 계약해가지고 이용 계약을 했다거나 막 돈을 지급을 했다거나 이런 게 전혀 없는 거야. 그쵸? 그래가지고 제가 써도 된다고 해가지고 썼던 거예요 라고 말하면서 디스코드 채팅을 찍어서 뭐 유튜브한테 보낼 거야? 그러면 유튜브가 아, 이런 대화가 있어가지고 진짜로 사용 허가를 받으신 거네요 하면서 막 풀어줄까? <laughs> 그게 되겠냐고.
들아. 왁천지도 전능한 진짜. 근데 왁천지들도 진짜로 이렇게 생각한다니까. 걔가 써도 된다고 해가지고 쓴 거니까 아무런 문제가 없다. 말 바꾼 거라서 제가 허위 신고다. 이렇게 생각한다고 진짜로. 아휴, 진짜 답답하죠. 어쨌든 이 영상을 살리기 위해서는 뭐 설득을 하든지 법적 싸움을 하든지 둘 중 하나입니다. 설득을 못하면 저작권 침해 신고한 사람을 직접 고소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뭐 사용 허가를 해줘가지고 만들었는데 만들고 나니까 뜬금없이 저작권을 주장했다. 이렇게 밀어붙여야 된단 말이야. 그런데 뭐 증명할 게 없어. 계약서도 없고 사용 허가를 했으나 범죄 집단이라는 사실이 밝혀지고 제작에 참가했다는 사실이 본인 이미지에 타격을 줬고 왁천지들이 사이버 집단 괴롭힘을 자행을 했다. 나한테도 악플 달았다. 이래 나오잖아. 그러면 사실상 철회를 하고 저작권을 자기가 주장을 한다고 하더라도 여기까지도 합법이란 말이야. 말 바꾸든 말든 상관없어. 합법이야. 계약서가 없기 때문에. 게다가 선의로 빌려준 건 아까도 말했듯이 도덕적인 문제가 발생하면 얼마든지 철회가 가능한 부분이에요. 실제로 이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말 바꾸면서 돈을 요구하는 사람들이 생겼기 때문에 정상적인 기업은 공짜로 써도 된다고 하더라도 무조건 돈을 내고 계약을 하는 이유가 이것 때문이야. 왜? 제가 말 바꾸더라도 그게 합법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법적으로 문제가 전혀 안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민사를 넣든 뭐를 하던 간에 어쨌든 간에 얘한테 돈 주고 사오거나 얘를 설득하거나 그런 거 외에는 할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어요. 그래가지고 뭐 가장 중요한 거는 실제로 저작권이 왁천지들한테 없다는 게 중요한 거라 가지고 사실상 게임이 끝난 거나 마찬가지다. 그러니까 리와인드 영상은 새로 찍어서 올리던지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 지금 현 상황이 되거죠. 뭐 열심히 뭐 설득하고 협박하고 해보십시오. 조롱하고 아직도 정신 못 차려가지고 유쾌한 소식으로 연락해 드리겠습니다. 연락했으면 좋겠네요. 같은 개소리 하더니 꼬라지 참 좋게 됐죠. <laughs>